이게 진짜 대박인 게 사실 손해 없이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거죠. 해시키 이벤트에 참여하면, 특히나 런치풀에 참여하면 굉장히 높은 ROI까지 기대할 수가 있겠죠. 1.5 이더머니에 채해놔도 이게 얼마나 벌릴지 모르는 거니까요. 심지어 신규 가입자들 대상으로 100달러의 airdrop 혜택까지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김프가 이벤트까지 참여하면 심지어 더 받을 수도 있죠. 안녕하세요, MATDOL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시키 거래소에서 해시키 토큰을 채굴하는 방법과 해시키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런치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에는 최소 100달러 수준의 airdrop 혜택을 받는 방법을 자세히 다뤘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내일하고 모레 있을 이벤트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시키 글로벌이라는 거래소는 해시키 캐피탈이라는 홍콩 소재의 crypto VC에서 만든 거래소입니다. 해시키 캐피탈은 crypto 쪽에서는 나름 메이저 VC 중에 하나인 곳입니다. 일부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가상자산 거래소들은 라이센스가 없는 소위 말하는 죽창 거래소들입니다. 하지만 일부 코인베이스처럼 중앙정부의 승인을 받은 라이센스를 가지고 운영하는 거래소들이 있는데요. 해시키 캐피탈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까지는 공식적인 승인을 받은 암호화폐 거래소가 없는 홍콩에서 해시키 글로벌은 최초의 정식 라이센스를 부여받은 거래소입니다. 거래소들은 바이낸스의 BNB처럼 대부분 자신들의 토큰을 발행합니다. 이는 조금 이제 비약일 수도 있긴 하지만 쉽게 회사의 주식과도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 일부분을 통해서 자사주 매입을 하는 등 자신들의 토큰을 재매입하기도 하죠. 해시키 글로벌의 경우는 상당수의 토큰을 해시키 글로벌 거래소의 초기 유저들에게 분배하고 있습니다. 해시키 글로벌 사이트에서 공유하고 있는 HSK 토큰의 economic size입니다. 총 1 billion 개가 발행이 되는데요. 이 중에서 초기 유통량은 고작 30%밖에 되지 않습니다. 현재 해시키는 현물과 선물 거래 그리고 각 API 거래에 대해서 일별 할당량을 두고 거래 수수료를 기반으로 HSK 토큰을 채굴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시키 토큰의 총 발행량은 10억 개고요. 채산성이 토큰당 대략 1달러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는 한화로 초기 시총이 약 1조 4천억 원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초기에는 고작 30%만의 lockup이 풀리기 때문에 실질적인 유통시총은 5천억 원, 330 million 달러 수준입니다. 이게 얼마나 저렴한 수준인지 좀 다른 거래소들의 토큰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쉽게들 들어볼 수 있는 MEXC 토큰입니다. MEXC 거래소에서 관리하고 있는 MX 토큰의 경우 마켓 캡을 보면 현재는 대략 한 370 million 달러 정도가 되고 고점일 때는 560 million 달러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게이트.io 거래소에서 운영하고 있는 게이트 토큰의 경우는 조금 더 심한데요. 이 친구들은 무려 현재 시총이도 630 million 달러 수준이고 최고일 때는 1 billion 달러를 돌파한 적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게이트의 경우는 희석 시총이, 즉 다시 말해 전체 물량이 시장에 풀렸을 때의 시가총액이 무려 2 billion 달러에 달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현물 및 선물 매매를 하는 사용자라면 8월 중순까지 진행될 예정인 HSK 토큰 채굴은 무조건 해두는 편이 좋다고 보입니다. 일반적인 죽창거래소랑 달리 정식 라이센스가 있는 거래소니까요. 특히 이번에는 생각보다 괜찮은 내용들이 겹쳐 있어서 이번 기회에 꼭 가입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입은 해당 링크로 진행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거래한 수수료의 일부가 맛돌팀에게 원고료로 지급됩니다.
해당 링크는 더보기란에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극 초기에는 가입 방법이 매우 까다롭고 점차 완화되었을 때에도 여권만 지원했었기 때문에 이 별도의 거주지 증명을 보냈어야 됐습니다. 최근에는 기준이 조금 바뀌어서 결론만 이야기하면 주민등록증으로 신원인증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국 시간 7월 8일 오후 10시 전후로 마지막 테스트를 해본 결과 여전히 여권으로 인증을 하면은 별도의 거주지 증명을 할 수 있는 영문 서류가 필요했었고 주민등록증으로 가입했을 땐 별도의 거주지 증명을 요청하진 않았습니다. 불가피한 이유로 본인이 이제 주민등록증으로 하지 못하는 경우, 여권으로 해야 하는 경우는 홈택스에서 국세 완납 증명을 영문으로 출력하고 이때 홈택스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는 개인정보 마스킹을 해제해서 모든 정보가 보일 수 있게 출력한 다음에 스크린샷이 아니라 사진을 찍어서 제출하면 됩니다. 다른 기준에 맞는 증명을 할 수 있는 서류도 가능합니다. MATDOL팀에서는 홈택스에서 발급할 수 있는 국세 완납 증명의 영문 버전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알려드립니다. 주민등록증을 통한 가입은 사실 다른 거래소랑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중간에 해시키 그룹에 아는 지인이 있느냐라는 질문에는 no라고 대답해주면 됩니다. 아직까지 그런 케이스를 보지는 못했지만 혹 주민등록증으로 가입해도 2차로 거주지 증명이 요구되는 경우는 앞선 내용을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제가 지금 해시키의 가입을 꼭 권장드리는 이유는 이번에 공개된 해시키에서 진행하는 XR 토큰의 런치풀 때문입니다. 해시키 토큰의 채굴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거래 수수료를 태우면서 채굴해도 되고 해시키의 디스코드를 통해서 파밍할 수 있는 이벤트도 있더라고요. 해당 부분은 디스코드에 가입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우선은 이제 엑스레이더스라는 토큰이죠. XR 토큰이 곧 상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7월 8일 이제 10시부터 예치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게 이자가 발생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자는 7월 11일 8시부터 발생한다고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7월 11일 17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 이전에 신원 인증을 모두 마치시고 최대 1.5 이더리움을 예치하면 해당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XR 런치풀이 괜찮을 것 같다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maximum locking amount가 1.5 이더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1.5 이더면은 비교적으로 금액이 되게 낮은 편인 건데요. 이 경우는 고래들, 다시 말해 시드가 매우 큰 분들의 참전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들이 참전을 한다고 해도 많은 금액을 예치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ROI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해시키 런치풀에는 굉장히 좀 골치 아팠던 부분이 바로 입출금 수수료 부분이었는데요.
해시키 글로벌의 이제 이번 아비트럼 체인 지원으로 이더리움을 굉장히 저렴한 수수료로 입출금이 가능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가입자들을 대상으로 소액이라도 XR 토큰을 입금해서 거래하면 선착순 1200명을 상대로 무려 100달러의 airdrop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아예 이렇게 위험 없이 무위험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은 매우 매력적이라고 보입니다. 시장이 최근 며칠 동안 침체됨에 따라 다른 거래소들도 눈치를 보면서 런치풀을 좀 오픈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 해시키 런치풀이 물꼬를 틀면서 우리 같은 런치풀 용사들을 구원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XR 관련해 가지고 이벤트를 하나 더 있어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김프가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 저희 MATDOL팀 혹은 뭐 다른 OKX referral을 통해서 가입해 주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김프가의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는 분들은 최대 80달러까지, 저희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셨던 분들이나 이미 OKX에서 다른 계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김프가에 로그인을 해서 OKX UID와 이더리움 입금 주소 이 두 가지만 입력을 하면 20달러를 airdrop 해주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프가에 진행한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7월 10일 오후 4시까지, 그리고 그 전에 뭐 마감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 해당 영상을 보신 분들은 가급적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해시키 글로벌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 마침 진행 예정인 런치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일단은 위험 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시드가 크든 적든 가급적 무조건 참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MATDOL팀이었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들, 꿀통 정보들 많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